SNL 지난 시즌에서 박슬기 선배님을 잠깐
음.
그래, 그래,
맡은 적이 있었어요.
박슬기를?
네, 박슬 리포터.
어.
그래서 섹션 티비를 제가 진짜 많이 돌려봤거든요.
응.
왜냐면 저희 금방금방 따야 되니까. 어, 저희가 전지현 씨 촬영 현장에 나왔습니다. 이런 대사가 있으면 저희가 전지현 씨 촬영 현장에 와봤는데요. 이렇게 찍어주더라고요.
내가 박슬기 좋아하는 사람에서 슬기를 따라하는 사람을 만났다. 정말 기분 좋은 일이야. 슬기야, 너 떴어 이제.
맞아요.
자, 말능관 김하영 잡는 기존세 후배, 구십 년대 서울 사투리로 시선 강탈. 오늘은 SNL 선배 권혁수 뒤를 잇는 성대모사로 라스를 접수하러 왔다는 최신식 인간 복사기 윤가이.
아, 윤가이 씨.
내 토크에 얹지 말래.
이렇게 정신없는 거 옳지 않아.
자꾸 이러면 그러고 있어요.
자꾸 이러면 안 돼요. 안 돼요.
옛날에 그 스타킹 보는 느낌이네.
다채로워요, 다채로워. 자, 우리 정상훈 씨가 SNL 전 동료죠. 우리 유세윤 씨 때문에 당황한 적이 많다고요.
왜?
아, 근데 세윤, 세윤이는 항상 뭐 좀 영악하잖아요.
우울하지만 영악해.
영악해. 우리 이제 그때 대본회의를 이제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대본이 나오고 근데 아, 이 대본을 막 아, 어떻게 살리지? 음. 막 고민하고 근데 세윤이가 주인공이었었어. 그 대본에 딱 했는데 자기도 이제 각이 안 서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 그럴 때 있어.
근데 그때 세윤이가 저한테 어 이거는 상훈이 형이 어울릴 것 같아요.
구렁텅이를 쑥!
근데 그 당시에는 나는 양코치 칭따오로 잘 될 때가 아니었어. 그러니까 이게 불구덩인 줄 알면서도 들어갈 수밖에 없어.
저벅저벅.
그렇죠. 그 시간은 내가 책임지겠다. 내가 이제까지 뭐 대학로에서 했던 걸 한번 살려보자. 진짜 의기양양하게 스튜디오 녹화에 딱 들어가면 안 터지지. 안 터져. 아무도 조용한데 저기 구석 한 명만 웃고 있어. 유세윤이
너무 극혐.
웃고 있는 거야.
얘 본성이야.
세윤 선배 진짜 모르는구나.
아까 전에 그 얘기했잖아. 낭떠러지 미는 사람. 그게 바로 접니다. 아, 근데 저는 일단 상훈이 형의 능력을 믿기도 믿고.
아, 맞아.
그리고 뭐 많은 이제 제 동료들은 알고 있지만 전 누가 안 터질 때 너무 웃겼어.
하여튼 그런 것 때문에 세윤이 형 진짜 많이 친해졌어요.
아,
그래서 같이 꽁트도 많이 하고. 예, 그랬습니다.
또 그때가 있으니까 또 지금이 있는 거고, 그죠? 예.
아니, 근데 정상훈 씨가 본인을 대하는 유세윤 씨의 태도가 어느 순간 변했다고 말씀하셨다는데.
그게 이제 세윤이 뭐 알다시피 이제 거의 폰 중독자잖아요. 뭐 이것만 보고 있고.
인스타 많이 하지.
예. 자, 이렇게 찍고.
어, 어, 아, 그거 봤어. 나 그런 모습 봤어.
따라하신다.
야, 똑같다, 똑같아.
미국 개그야, 미국 개그.
아, 똑같아.
미국 코미디야.
어, 자기 자기 얼굴 보는 거야 또.
찍고 막 그래요.
자기한테 막 똑같아가지고.
뭐 찍어달라 같이 찍자는 얘기도 없고 간혹가다 무슨 진짜 슈퍼스타가 나타났다. 그때 찍고 나서 막 좋아하고 막 그랬네. 제가 양꼬치랑 찡따오로 잘 되고 나서 형 사진 같이 찍을래? 그 얘기를 듣고 아, 떴구나.
아, 나를 인정하는구나.
유세윤이 인정한
잘 됐구나. 얘 원래 성격이 그래요. 그러니까 뭔가를 누구한테 확 제시하고 야, 형 이거 해 하자 같이 하자 뭐 이런 성격이 아니야. 그 당시에 이제 평양냉면이라는 곡을 같이 이제 녹음을 했는데 그것도 제안할 때 아, 맞다. 어, 형 뮤지컬 했지. 아, 아 그럼 노래 잘하겠네.
방금 생각난 것 마냥.
하자는 얘기야, 지금.
어, 그럼 이 여름이니까 같이 평양냉면 알지? 그걸 콜라보한 거 어때? 해가지고 그렇게 제안을 하는. 그래서 했어? 했어요.
그래서 어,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평양냉면.
계획이
그래, 뮤비도.
한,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같이 같이 할까요?
네네네.
我上来 땀 찔찔 날 때는 생각나. 나세이팔라만 먹어 평양냉면. 나세이팔라만 먹어 평양냉면.
어딘가 모르게 불러줘요.
땀을 날.
지금 되게 좋아하고 있는데 아, 아무도 안 웃으니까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서 마저도 밀어넣는 거야? 여기서 마저도 밀어넣는 거야?
알면서 왜 왜 들어가?
나 얘한테 맨날 당해.
난 이렇게 이용하다니까?
아, 괜찮아. 너무 재밌다. 자, 우리 에스엔엘에서 열일 중에 막내입니다. 일개미 윤가이 씨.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말눈광 잡아먹는 기존세 서울 사투리 개 윤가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라디오스타 섭외받고 많이 떨리셨어요?
네, 좀 주변에선 다 너무 축하해주고 회사에서도 너무 좋아해주시고 음. 또 크루 언니들이 여러 번 나왔었잖아요. 음. 그래서 다들 축하해줬는데 저는 좀 부담이 좀 되는 거예요. 약간 개인기를 뭘 해야 되나, 뭐 이게 여기 있는 것 중에 뭐 가져가야 좋은가 막 이런 고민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상훈 선배도 있고 되게 편하게 해주겠지 생각했는데 들어오자마자 뭐 개인기를 <laughs> 난리가.
내 토크에 얹지 말래.
옳지 않아. 안 돼요.
우리 엄마대로 그러고 있어. 아, 이분들이 뭐 누구를 배려하는 사람들 아니에요.
너무 성급했어.
정신 차려야겠다.
너 가리면서 막 했지.
앞이 안 보였어요.
급하면 급하면 낭떠러지로 밀어. 조심해요.
그냥 본인 것만 하시면 돼.
알겠습니다.
나 많이 도와줄 거야. 걱정 마.
음. 괜찮아요.
그냥 듣던 말든 그냥 하면 돼.
음, 그럼요. 보니까 하면 돼. 내가 보니까.
어차피, 어차피 이분들이 들을 게 아니라 시청자가 들을 거야.
예.
그렇죠. 그래서
그거야. 이분들은 옆에서 그냥 어 어때 어때 물어보는 거고. 왜냐면 시청자가 못 물어보잖아.
어, 그만해요. 잘하고 있는 애를.
팔 년 만에 나왔대.
아니, 구 년 만에 나와서 너무 지금 충분해.
동전 넣을 때 생각하세요.
아니 그래서 저기 정상훈 씨한테 뭐, 뭐 처음으로 얘기할 게 있어요?
아, <laughs> 항상 애드리브도 잘 받아주시고 음. 조언도 많이 해주고 너무너무 좋은데 음. 너무너무 좋은데 항상 오빠가 이렇게 말을 앞에 붙.
아, 그런 사람 있어.
오빠.
야, 그럼 오빠지 그럼
나이 차이 꽤 나는 것 같은데. 가희 씨가 몇 년생이지?
저 공공년생.
아, 그러면 그럼 여기
상훈이가 몇 살인데?
칠육이요.
어머, 그거 아빠네.
뭘 아빠요.
근데 저희 어머니가 칠칠년생.
아, 어떤 심정적인 마지노선을 넘었구나.
그렇지, 삼촌이지.
아빠도 칠사년생.
아빠 칠사래, 아빠 칠사.
그러니 조금. 예.
그래, 그럼 뭐라고, 호칭을 뭐라고 해야 돼?
선배님? 선배님.
야, 선배가.
삼촌, 삼촌.
어, 오빠가.
내가.
어, 내가.
내가 얘기하면.
내, 너무 권위적이지 않아?
아니, 내가. 내가.
아, 이렇게 하면 돼. 나는. 나는 이렇게 생각해.
맞아, 맞아.
나는?
역시, 역시.
그럼 뭐 비슷한 동년배 김민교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어, 오빠가 이런 표현 안 쓰고. 이렇게.
어, 내가.
어, 어,
가야 내가. 이렇게.
아, 내가 자기 애가 좀 있네. 그러니까 유세윤하고 많이 같이 비슷해.
닮았어, 결이. 결이 극형결.
어, 그래요.
자, 공공생 밀레니엄 일개미입니다. 윤가이 씨가 에스엔엘에서 화제가 된 연기가 또 있어요?
구십 년대 서울 사투리라고 음. 최근에 엄청 이슈가 됐었잖아요. 근데 그거를 제가 옛날 뉴스 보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그때 옛날 인터뷰 영- 영상, 아. 시민 인터뷰 이런 걸 많이 봤어서 제가 오디션 때 처음 사실 음. 했었거든요. 오디션장에서. 마침 그때 에스엔엘에서 레트로 프로그램을 좀 계획하고 음. 있었던 때여가지고 저랑 이렇게 딱 맞아서 어떻게 그 코너가 나와요.
아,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재밌었어요.
너무 잘해.
봐야 되겠네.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너무 잘해.
저는 약간 일반 시민 버전이랑 탤런트 버전 이렇게. 네.
어, 디테일이 있네요. 예.
일반 시민 버전은 일단은 조금 칭얼거리시고 되게 분주해요. 왜냐면 길거리 가다가 잡혔으니까. 아, 근데 난 출근을 해야 되는데 자꾸 붙잡잖아요. 어, 아침에 엄마가 일찍 일찍 일어나라고 하는데 저 오늘 잘 모르겠어요. 막 이런 식으로 해요. 이렇게. 네. 탤런트 분들은 일단 톤이 엄청 붕 떠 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서 라디오스타 촬영 현장에 와봤는데요. 김구라 씨, 본인의 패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오, 맞아,
네, 네.
아, 옛날에 뭐 이제 김희애 씨라든지 뭐 이런 분들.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어.
제가 SNL 지난 시즌에서 박슬기 선배님을 잠깐 맡은 적이 있었어요.
그래, 그래.
박슬기
씨를?
네, 박슬기 리포터.
어.
그래서 섹션 티비를 제가 진짜 많이 돌려봤거든요. 왜냐면 저희 금방금방 따야 되니까. 박슬기 선배님 그 특징이 어, 저희가 전지현 씨 촬영 현장에 나왔습니다. 이런 대사가 있으면 저희가 전지현 씨 촬영 현장에 와봤는데요. 이렇게
내가 박슬기 좋아하는 사람에서 슬기를 따라하는 사람을 만났다. 정말 기분 좋은 일이야. 슬기야, 너 떴어 이제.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네. 자, 우리 저 윤가이 씨가 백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SNL 그 오디션에 이제 합류를 했잖아요. 어, 백 대 일. 어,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아, 네. 저는 그때 사실 대학 졸업하고 약간 막막할 때였어요.
음.
진짜 연기가 너무 하고 싶은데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막 없다 보니까 음. 유튜브에 독백 영상을 혼자 올렸었어요.
아, 혼자.
네, 네.
저는 진돗개 같은 여자예요.
난 지금 어디로 가야 된단 말입니까? 아버지에게 아는 고국으로? 안녕. 윤아 아가씨. 이제 프로필을 아무리 돌려도 제의가 안 오니까.
아, 그럼 어떻게 보면 세상에 대한 오디션을 이렇게 하는 거네.
네, 네, 뭔가 가만히 있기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어.
그걸로 막 독립영화도 많이 찍었었고 네, 그걸로 작가님이 아마 보시고 SNL 오디션도 네, 제의를 음, 주셨었어요.
아니 근데 저기 그래서 저기 오디션에서 합격할 수밖에 없다는 걸 보여줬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오디션장 들어갔는데 성대모사는 할 수 있는 개인기를 많이 보여달라고 하셨었거든요. 네. 그래서 좀 연애 프로그램 출연자들을 내가 많이 따봐야겠다.
아, 우리 저기 뭐 맥이나 뭐 이런 어, 솔로나 맥이냐 맥이나.
네, 네, 네. 네, 있는 그래서 그 당시 이제 환승연애 혜은님도 좀 유명했었고 나는 솔로 영숙.
어. 어, 영숙.
저 약간 얼굴이 좀 있어가지고. 근데 그 두 분 다 제가 완전히 똑같진 않아요. 근데 얼굴에 좀 있어가지고 되게 하는데 환승연애 혜은님은 일단 울, 일단 울상이잖아요. 이렇게 약간 눈 입꼬리를 이렇게 내려가요. 그래가지고 규민이는 저한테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이었는데 소중한 사람이었는데 우리 오마카세 언제 먹으러 가? 이렇게 하는 거였고 네, 영숙, 영숙 선배님은 사실 메이크업이 좀 도움이 돼야 되는데 아이라인을 이만큼 그리고
영숙, 영숙.
진짜 잘해, 이거.
네, 표정을 이렇게 하면 제가 똑같아요. 아이라인을 이렇게 그리면 이렇게 상철님, 음, 나 집안일만 하는 여자로 만들지 말아요.
완전
야, 아, 이 자스가 누가 소설을 뒤에서부터 읽는데? 이렇게.
아, 윤가이.
네, 그래가지고 어, 이번에는 라디오스타에서만 보여드리려고.
그리고 또, 첫 공개, 첫 공개. 런칭, 런칭.
네, 네, 좋아하는 남자랑 노래방에 간 음치를 한번 해보려고.
어. 어, 어, 내가 남자.
한번 해볼, 해볼까요?
어, 좋아하는 남자랑.
이 음치의 특징은 본인 되게 잘하는 줄 알아요.
어, 몰라, 몰라.
그리고 항상 목 상태가 안 좋다고 얘기를 하면서 아 근데 나 목 상태가 요즘 좀 안 좋아가지고 감안하고 들어? 알겠지?
봤어, 진짜 봤어.
아, 내가 너무 부끄러워. 이, 삼, 오, 칠.
디테일하다.
술 한잔해요. 날씨가 음, 쌀쌀하니까 괜찮다면 나와요.
괜찮다면 나와요.
괜찮다면 나와요. 이렇게.
지하 노래가 지하, 지하, 지하 노래지 지하. 지하.
잘하네, 잘하네.
연기를 잘하니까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잘했다. 잘했어. 아주 잘했어.
자, 에스엔엘의 가장 신인 멤버 우리 윤가이 씨. 사람들에게 눈도장 찍은 인생 캐릭터가 있으시다고요?
아, 맞아요. 엠지 오피스라는 에스엔엘의 음. 코너가 있는데 거기서 말눈광이라고 아영 언니가 눈 크게 뜨고 음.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 말눈광을 기선으로 딱 기로 제압해버리는 기존세라는 역할로 제가 음. 처음 이제 등장을 했어요.
이 기센 연기를 하시면서 뭐 참고한 캐릭터나 영감을 준 게 있을까요?
제가 어떤 오디션에 갔었는데 제 옆에 딱 스무 살, 전 스물다섯 살인데 스무 살 친구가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음.
근데 되게 외향적이더라고요.
음.
저한테 말을 계속 거는 거예요. 오디션장에 떨려 죽겠는데.
어.
근데 갑자기 저한테 언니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 내일 파마한다요?
어허.
이러는 거예요. 갑자기.
한다요? 한다요. 어, 맞아.
한다요?
한다요?
나 내일 파마한다요? 어때요? 막 어떨 것 같아요? 막 이렇게 하는데 내가 얘 진짜 대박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자꾸 시선이 가더라고요. 약간 저희 막 캐릭터 따게 되잖아요.
어.
엠지 오피스 기존세 기자를 하면서 한다요? 이런 거를 아. 좀 참고를 했었어요. 네.
제가 그랬죠. 어, 뭐 하는 겁니까 도대체? 어, 뭐 하는 겁니까 도대체? 왜 파마를 하나요?
갑자기 자기 아니 오늘 출연자도 너무 어색하다. 계속 막 이런 거 하고 있어.
아니, 그 토크쇼인데 사람 눈을 안 봐.
뭐야 이게?
카메, 카메라만 봐. 틈만 나면 연기를 하려고 그러네. 지금 연기 몇 개를 본 거야.
아니, 상훈 선배 저를 도와주는 게 아니라 본인 거 하려고.
아니, 도와주려고 그런 거야, 진짜.
전환규 씨 빼고는 여러분의 진짜 톤을 모르겠어요.
진짜 목소리를 모르겠어. 권혁수 주니어라고요.
권혁수? 어. <laughs> 저희 약간 SNL 성대모사 계보 같은 게 있잖아요. 뭐 혁수 선배나 성호 선배님도 그렇고. 그래서 이것저것 많이 이제 연구해보자 선배님들처럼 해가지고 여러 가지 막 이렇게 갖고 있는데 음. 아유, 긴장되네.
우리도 양념 쳐줄게.
그러니까 조혜련 씨가 양념을 친다는데 너무 많이 칠 수 있으니까 본인 선택을 하세요. 치는 게 나아요, 안 치는 게 나아요?
살짝. 왜냐면 양념 이렇게 치다가 뚜껑 벗겨지는 거 있죠.
정상 때 맞지? 생각하지 마.
나는 깔아만
판단, 판단 잘해. 판단.
아니, 개입하지 말라고 하더라. 그냥 정확하게 얘기해.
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저 일단 박슬기 선배님 한번 했으니까 음. 이제 박정현.
어? 아, 박정현. 박슬기가 또 박슬기가 많이 했거든.
많이 했죠.
목소리 계열이 비슷해.
역으로 올라가는구나.
제가 여기 어디 가서 해본 적은 없는데 약간 이제 이 이 이 이 이 이 이 이 이건 꿈인 걸 하지만 지금 이대로 깨지 않고서 영원히 잠들 수 있다면.
네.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아, 여기가 힘을 주고 하는구나.
네, 여기를 여기를
네. 자, 다음 다음 뭐예요?
김예림 선배님이라고 약간 투개월이었는데.
어, 맞아, 맞아.
아, 네.
몽환적인 목소리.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라라라 alright.
네.
요즘 난 alright, 뭐가도 alright, 이별 따위 alright.
감기 기운 있는 느낌으로 여기에 조금 침샘에 좀 이렇게 힘을 줘서 요즘 나 alright, 나가라 alright, alright, alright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손예진 선배님도 제가
잘 딴다.
오, 어떡하죠? 어.
네, 사랑의 불시착이라는 이제 드라마였는데 손예진 선배님이 좀 항상 약간 목소리를 떠세요.
아, 약간.
내가 이렇게 좀 떠는데
나 잡아요. 들어가자고. 나도 그러고 싶었는데 나도 한 번쯤은 리정혁 씨 지켜줘야 됐다고.
리정혁 씨, 나 사랑한다며요. 나 사랑한다면서요. 나 책임진다 했다고. 이렇게 약간 떨어요.
아, 손예진 씨?
네.
진짜 디테일 끝내준다. 와.